421번째 시가 되겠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싸운다고? 어떻게 맘먹고 보느냐에 따라 달리 보입니다. 직육면체 투명 그림 모서리를 보고 안으로 밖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리 보입니다. 국민들과 함께 싸운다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싸운다 해도 시원치 않거늘 국민들에 대항해서 싸운다는 게 아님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한데 국민들에 대항해서 싸운다고 들린 건 환청이었을까요? 산문도 읽어보겠습니다. 보기에 따라 화병으로, 사람 옆모습으로도 보인다. 어떤 생각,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리 보이는 것이다. 말이나 글도 그렇다. 같은 말도 어떤 생각으로 읽고 듣느냐에 따라 참 달라질 수 있겠다. 아무리 선의로 말했어도 악의로 받아들이는 한 오해는 필연인 게다. 오해를 풀어보려고 더욱 애를 쓰다 보면 잘못 돌아오지 못할 다리를 건너버릴 수도 있다. 우리말의 속성이 원래 그런 건지는 몰라도 누구와 함께 싸운다면 같은 편에서 싸운다는 건지 다른 편에서 싸운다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다. 어떻게 맘먹고 보느냐에 따라 달리 보입니다. 직육면체 투명 그림 모서리를 보고 안으로 밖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리 보입니다. 국민들과 함께 싸운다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싸운다 해도 시원치 않거늘 국민들에 대항해서 싸운다는 게 아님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한때 국민들에 대항해서 싸운다고 들린 건 환청이었을까요?